여러분 안녕하세요. 2024년 12월 3일 대한민국은 충격적인 순간을 맞았습니다. 바로 비상계엄 선포였죠. 그런데 이와 똑같은 일이 52년 전에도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1972년 10월 17일 박정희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며 국회를 해산하고 헌법 기능을 정지시켰습니다. 바로 그날 일본에 있던 한 정치인이 일기장을 펼치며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는 이 일기를 단장의 심정으로 쓴다. 그것은 오늘로 우리 조국의 민주주의가 형해마저 사라져버렸기 때문이다. 이 정치인이 바로 김대중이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일기는 50년이 넘도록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본인도 생전에 단 한 번도 이 일기에 대해 언급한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희호 여사가 돌아가신 후 동교동 자택에서 6권의 낡은 수첩이 발견됩니다. 그 속에는 1972년 8월부터 1973년 5월까지 독재에 맞서 홀로 싸운 김대중의 9개월간 망명투쟁기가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1972년 8월 김대중은 일본 도쿄에 있었습니다. 1971년 대선에서 박정희에게 아깝게 패한 후 의문의 교통사고를 당해 일본에서 치료를 받고 있던 상황이었죠. 그런데 김대중은 이미 무언가를 예감하고 있었습니다. 8월 26일 일기에 이렇게 적어놓았거든요. 1975년에는 선거가 없을 것이다. 정확히 두 달 후 일어날 10월 유신을 미리 내다본 거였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10월 17일이 찾아왔습니다. 라디오에서 흘러나온 비상계엄 선포 소식을 들은 김대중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그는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청천벽력의 폭거요. 용서할 수 없는 반민주적 처사다. 이 순간부터 김대중의 외로운 망명투쟁이 시작됩니다. 돈도 없고 조직도 없고 오직 전 대선 후보라는 타이틀 하나만 가지고 말이죠. 김대중의 망명 생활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1972년 11월 23일 추수감사절이었습니다. 미국 사람들은 가족과 함께 칠면조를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그런데 김대중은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는 점심을 성호군과 하고는 온종일 호텔에서 잤다. 어쩐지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 가족을 고국에 남겨둔 채 홀로 타국에서 보내는 명절의 쓸쓸함이 그대로 느껴지지 않나요? 하지만 김대중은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독재에 맞서기 시작했거든요. 일본 정계와 언론계를 만나고 미국으로 건너가 워싱턴 포스트, 뉴욕 타임스 같은 주요 언론에 한국 상황을 알렸습니다. 특히 에드워드 케네디 상원 의원과의 만남은 인상적이었습니다. 케네디는 김대중에게 이렇게 말했죠. 한국보다 당신 개인에게 더욱 관심이 크다. 한국에 가더라도 연락을 끊지 말고 계속 연락하라. 그런데 김대중의 이런 활동이 성과를 거두자 박정희 정권은 긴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중앙정보부는 노골적인 방해 공작을 시작했고 1973년 1월 27일 충격적인 소식이 김대중에게 전해집니다. 그의 일기를 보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윤재수 씨가 한국에서 왔다. 그는 한국에서 내 아내를 만났다는 이유로 중앙정보부에 끌려가서 나와 아내 사이에 무슨 연락을 취했는지 추궁을 받았다고 전화로 알려왔다. 김대중의 아내를 만났다는 이유만으로 중앙정보부에 끌려가는 상황. 얼마나 무서운 시대였는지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김대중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담대해졌죠. 그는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내 주변 사람들은 나의 신변 안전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으나 무슨 도리가 있겠는가. 죽고 사는 것을 천주님께 맡기고 나의 신념대로 나갈 뿐이다. 죽음을 각오한 투쟁 의지였습니다. 그런데 김대중은 단순한 저항에만 머물지 않았어요. 그는 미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김대중은 이상적인 지도자의 모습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1. 신념에 차고 2. 관대하고 3. 멋이 있게. 그리고 이런 통찰도 남겼죠. 정권을 잡을 때까지는 이데올로기 또는 대의명분을 높이 걸고 이를 대중적으로 설득하고 선동하기 위한 웅변이 매우 중요하다. 그러나 일단 집권하면 이러한 대의명분과 더불어 구체적으로 대중의 생활을 향상시키고 국가의 발전을 성취할 수 있는 정책이 필요하다. 놀랍지 않나요? 망명 중이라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김대중은 집권 후에 국정 운영까지 구체적으로 준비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김대중은 왜 이런 일기를 남겼을까요? 그리고 왜 생전에 단 한 번도 이 일기에 대해 말하지 않았을까요? 혹시 김대중이 이 일기를 통해 우리에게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있는 것은 아닐까요? 바로 이것 말입니다. 인생의 가치는 얼마만큼 높은 자리에 있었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얼마만큼 바르게 최선을 다해서 살았느냐에 있는 것이다. 김대중은 자신의 삶으로 이를 증명했습니다. 결국 1973년 8월 8일 도쿄에서 납치당하지만 기적적으로 살아 돌아와 한국 민주화의 상징이 되었죠. 그런데 이 일기가 끝나는 1973년 5월 11일 이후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김대중은 어떻게 납치의 위기를 극복했고 그의 망명투쟁은 유신체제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그리고 2024년 12월 3일 다시 비상계엄이 선포되었을 때 김대중의 이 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이 모든 답은 김대중 망명일기에 담겨 있습니다. 특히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한 개인의 신념이 어떻게 역사를 바꿀 수 있는지, 그리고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는 어떤 용기와 희생이 필요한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책입니다. 김대중은 일기 마지막에 희망, 성공, 승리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의지, 그것이 바로 김대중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소중한 유산이 아닐까요? 김대중 망명일기는 2025년 7월 22일 한길사에서 출간되었습니다. 이 책은 특히 한국 현대사에 관심이 있는 분들, 정치학도나 정치인을 꿈꾸는 분들, 그리고 민주주의의 소중함을 깨닫고 싶은 모든 시민들에게 추천합니다. 한 개인의 신념이 어떻게 역사를 바꿀 수 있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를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이 일기를 읽고 나면 분명 무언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